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히즈쇼 바이블 chant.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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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 아이고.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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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다 외웠다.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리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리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나는 주의 히어로.
주는 하늘 아버지 죄인을 부르셨죠. 내 믿음 연약해도 내 이름을 부르시죠. 나 주를 떠나 갈 곳을 잃어도 주 사랑 향해 달려가게 하시죠. 주님께 돌아가요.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날 안아주시네. 두려움 없이 달려가 주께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매일 반복되는 실수와 죄에 지쳐 절망에 빠진 날 언제나 일으키시네. 나 주를 떠나 갈 곳을 잃어도 주 사랑 향해 달려가게 하시죠. 주님께 돌아가요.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날 안아주시네. 두려움 없이 달려가 주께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주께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주께 돌아가요. 나의 옛 습관 버리고 날 부르시는 주 두려움 없이 달려가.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이곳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 마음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내 입술 열어 주 찬양해요. 감사해요. 주 사랑해요. 주님만을 예배해요. 내 맘 만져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이곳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 마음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내 입술 열어 주 찬양해요. 감사해요. 주 사랑해요. 주님만을 예배해요. 내 맘 만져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가득 채워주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주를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살기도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용서해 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전부를 받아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laughs> 음, 좋아. 내 꿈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우리 아버지는 야곱이라는 분이셔.
어, 나도 알아.
난 아버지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어. 아버지는 열두 명의 아들 중 특별히 나를 사랑해 주셨어. 우와, 너무나 멋있는 옷이에요.
<laughs> 요셉, 네가 기뻐하니 나도 기쁘구나.
그래.
하지만 형들은 그렇지 않았나 봐.
너무 멋진 옷이야.
멋있는 옷인데.
잘난 척하기는.
난 아버지의 사랑이 너무 기뻐서 형들을 생각지 못했어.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즐겁고 재미있게 보냈나요? 지금 시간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만큼은 다른 것보다 오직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어떠한 이야기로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쭈니네 반에서 반장 선거가 있었다고 해요. 쭈니도 후보로 나갔는데 당연히 자기가 뽑힐 거라고 생각했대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보다 키도 크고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쭈니의 예상과는 다르게 다른 친구가 반장으로 뽑혔다고 해요. 쭈니는 자신보다 키도 작고 운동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는 친구가 반장이 된 것이 너무나도 화가 났어요. 어깨가 으쓱해진 친구를 보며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도 생겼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경험이 있나요? 쭈니처럼 다른 친구를 질투한 경험이 말이죠. 또 다른 친구가 나보다 잘 되어서 잘난 척하는 모습을 보면서 미워했던 경험이 있나요? 성경 속에서도 동생을 몹시 질투했던 형들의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동생의 이름은 바로 요셉이었는데요. 형들은 왜 요셉을 질투했을까요? 왜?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요셉은 야곱의 막내 아들이었어요. 나이가 많을 때 얻은 아들이었기에 야곱은 요셉을 다른 형들보다 더, 더 사랑했답니다. 얼마나 더 사랑했는지 여러 가지 색으로 만들어진 색동옷을 만들어주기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유독 요셉만을 이뻐하는 아버지로 인해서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다고 해요. 그렇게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요셉은 자다가 꿈을 꾸었답니다. 바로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자신이 묶은 곡식단에게 절을 하는 꿈을 말이죠. 그런데 이러한 꿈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 후에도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답니다. 요셉은 자신이 꾸었던 꿈들을 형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형들은 꿈의 내용을 듣고는 내가 정말로 우리들의 왕이 되기라도 한다는 것이냐? 라면서 불같이 화를 냈다고 해요.
요셉은 이 일로 더욱 형들에게 미움을 사게 되었어요. 형들의 미움은 점점 커졌답니다. 점점. 그래서 결국 형들은 요셉을 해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먼저 빠뜨렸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돈을 받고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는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이후로도 이삭, 야곱, 야곱의 자손을 통해 그 복이 이루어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복의 증거인 야곱의 아들들은 자신들의 형제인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기뻐하지 않으세요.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요셉을 구덩이에 가두고 또 지나가던 상인들에게 자신들의 동생이 요셉을 팔아버린 형들의 행동은 정말로 어리석은 행동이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영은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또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오히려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 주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이러해야 해요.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격려하고 위로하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도 남을 미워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또 질투해본 경험도 있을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보다 오히려 누군가를 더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것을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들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어요. 아무 조건도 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 사랑을 말이죠. 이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들의 마음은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미움과 질투일까요? 아니면 사랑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기보다는 사랑할 줄 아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기뻐하실 거예요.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며 오늘도 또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을 항상 바라고 원하고 그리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나아갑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기보다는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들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이 예물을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축복과 사랑을 세상에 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